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여기 오호리 갯바위 끝속입니다. 자, 여기 삼치 낚시들을 이렇게 하고 계시는데요. 자, 다른 분들은 아직 예, 손맛을 못 보셨습니다. 자, 여기 계신 분은 금방 오셨고요. 자, 여기 사장님은 예, 지금 계속 올리고 있어서 한번 예, 어느 정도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전편에서 네 번인가 던져, 세 번인가 네 번인가 던졌는데 한 번도 예, 헛손질 없이 예, 삼치가 올라와 주었습니다. 그래서 예, 달인을 보는 것 같아서 한번 이분을 집중적으로 한번, 한번 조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그냥 올라왔군요. 예. 처음 실패입니다. 제가 와, 와서 예, 처음 빈 바늘이 올라왔습니다. 세 번, 네 번을 던지는 걸 보았는데, 자, 처음 빈 바늘이 올라왔습니다. 또 이러다가 삼치가 빠져나가면 예, 또 못 잡는 겁니다. 그러니까 들어왔을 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걸었습니다. 히트! 자, 예, 아, 예. 대단한 실력입니다. 혼자만 계속, 예, 잡아 올리고 있습니다. 자, 걸었습니다. 어디쯤 오나 마중을 나가야 되겠습니다. 히트, 히트. 자, 이 영상 보시고 또 다, 모든 분들이 다 삼치 잡으러 오시면 안 됩니다. 여기 특별히 보니까, 제가 보니까요, 특별한 솜씨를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자, 올라왔습니다. 자, 어, 쭉 올라왔습니다. 사이즈가 좋습니다. 자, 제가 처음에 영상 찍으러 왔을 때 세 마리를 잡았다고 그랬습니다. 지금 그 사이 한 세 마리를 더 잡은 것 같습니다. 아, 사이즈 좋고요. 꼬랑지가 쿨러 안으로 완전히 안 들어갑니다. 커서요. 쿨러를 바꾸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쿨러로 들어갔습니다. 아, 예, 옆에 사장님도 히트. 아, 좀 작은 사이즈인데 고등어인가요? 고등어가 물었습니다. 예. 옆에 조사님은 고등어. 자, 옆에 조사님은 자리가 마땅치 않아서, 예, 위에서 지금 예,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자, 고등어가 한 마리 올라와 줬습니다. 자, 또 여기 조사님은 또 캐스팅하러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캐스팅. 예, 이 영상에서 첫 번은 실패입니다. 근데 두 번째 바로 걸었고요. 지금은 세 번째 캐스팅 했습니다. 아, 걸었나요 또? 아, 또 걸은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아, 예. 대단한 실력입니다. 자, 한 번에 일, 한 번에 한 마리씩 캐스팅 할 때마다 꼭꼭 한 마리씩 물, 예, 걸어갖고 오고 있습니다. 자, 어디쯤 왔나요? 아직 고기는 보이지 않고요. 아, 빠지지도 않네요. 보통 한 오십 퍼센트는 삼치가 빠, 빠지는데, 아, 저기 오고 있습니다. 예. 자, 저기 오는 게 보이시나요? 마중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아, 뭐야. 두 마리 걸었는데 고등어가 왔습니다. 아, 삼치가 빠졌나요? 자, 고등어가 두 마리가 걸렸습니다. 자, 괜찮, 애항이라서 고등어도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자, 또 한 마리 더 뽑고요. 예. 고등어가 두 마리 나왔습니다. 어쨌든 삼치가 걸리든 고등어가 걸리든, 삼치가 걸리든 고등어가 걸리든 허, 예, 헛손질은 없네요. 고등어 두 마리를 동시에 걸었고요. 자, 또 캐스팅 하러 가십니다. 아, 예. 자, 또 캐스팅 하셨습니다. 이번엔 뭐가 걸려올지. 고등어가 들어왔다는 거는, 예, 좋지 않은 소식입니다. 삼치가 없어야지 고등어가 들어오는데요. 고등어가, 아, 삼치가 들어오면 고등어가 빠집니다. 근데 고등어가 나온다면 모르겠습니다. 삼치가 있을지. 자, 챔질을 해주네요. 히! 액션을 강하게 두 번 줘 봤는데요. 이번에는, 예, 안 무는 것 같습니다. 이번엔 물지 않았습니다. 아, 낚싯대에 이상이 생겼나요?
자, 이번에는 빈 발이, 빈 바늘이 올라왔습니다. 아, 터졌나요? 아, 바늘이 터졌군요. 영상을 안 끊으려고 그랬더니 바늘이 터져서 영상을 끊어야 되겠습니다. 자, 바늘이 터졌네요. 자, 삼치 낚시를 하러 가시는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지금 여기 조사님은 예, 이제 낚싯바늘을 다 연결한 것 같아요. 자, 낚싯배가 열심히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다시 캐스팅하러 갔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달인 같아요. 자, 캐스팅 했습니다. 그동안에 삼치가 도망가지 않, 않았나 모르겠습니다. 아, 예. 배 한쪽이 또 나가는군요. 아, 영향이 없을지 모르겠네요. 아, 배에 낚싯바늘이 끊어진 것 같습니다. 아, 아, 안타깝습니다. 저 배 때문에, <laughs> 요 배 때문에 메탈이 또 끊어져 버렸습니다. 아, 저기 뭘 건지고 계시네요. 어, 나 메탈이 배에 걸려서 끊어졌습니다. 아, 또 끊어, 영상을 끊어야 되겠습니다. 다시 정비가 끝났습니다. 캐스팅 했습니다. 이번에는 예, 바늘이 바뀌어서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자, 바늘이 바뀌어서 자, 열심히 릴을 감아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그냥 오는 것 같습니다. 목수가 연장이 안 좋으면 안 되는가 봅니다. <laughs> 예, 빈 바늘이 그냥 올랐습니다. 자, 다시 캐스팅. 아, 이번엔 낚싯줄이 잘못된 것 같습니다. 또. 아, 예.
걸렸나요? 아, 고기가 계속 나왔는데, 아, 끊어야 되겠습니다. 자, 감고 있습니다. 자, 캐스팅 했습니다. 낚싯바늘이 바뀌어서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낚싯바늘이 바늘이 끊어지기 전에는, 예, 무한 질주를 하셨는데, 예, 두 번 연속 허탕입니다. 자, 캐스팅 했습니다. 자, 이렇게 미, 낚시는 미세한 것들이 많은 영향을 줍니다. 자, 삼치가 빠져나간 것 같습니다. 계속 세 번 연속, 예, 낚시바늘 교체 이후 계속, 예, 세 번 계속 허탕입니다. 히트 또, 예, 걸은 것 같습니다. 자, 삼수, 사수 만에 또 걸었습니다. 자, 역시 실력이 녹슬지 않았습니다. 자, 연장이 바뀌어도 잡아 올리시네. 자, 예, 예, 다 올라왔습니다. 아, 예, 좋습니다. 아, 올라왔습니다. 아, 사이, 어, 아, 예, 빠졌습니다. 아깝습니다. 사이즈 엄청 좋았는데, 요 삼치는, 예, 낚시 하시는 거 이렇게 쭉 봤는데 다들 많이 빠지더라고요. 한 오십 퍼센트는 빠지는 것 같아요. 예, 이분은 오늘 처음 빠뜨린 겁니다. 자, 다 캐스팅 했고요. 자, 한 마리만 더 잡으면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도 허탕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장비가 안 좋아서 그런지 나오셨어요. 제가 영상을 마쳤는데 나오셔가지고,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한 육십 이상 되죠?
한 오십, 육십은 안 돼.
육십 안 돼요? 네. 어. 자, 오십은 네, 넘고 육십은 조금 빠진다고 그런 것 같아요.
고등어도 있네.
아, 큰 놈들, 밑에 큰 놈들 많이 있습니다. 이게 꼬랑지가 잘 안 들어갑니다. 예, 커, 커서 꼬랑지가 꺾였습니다.
어휴, 많이 잡으셨네.
예, 아우, 많이 잡으셨네. 예, 잠깐 사이에 많이 잡으셨네. 근데 바늘을 두 번이나 떨궜어요. 그래가지고, 예, 장비가 시원찮은지, 예, 철수를 하시네요. 자, 요 영상은 예, 짜집기로 해서 가운데 넣도록 하겠습니다. 히트! 예, 또 걸었습니다. 아, 이번에는 안 빠지고 잘 올라오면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어디쯤 맞나요? 아, 예, 저기 보입니다. 희끗하게 보였습니다. 예, 아, 예. 사이즈 좋습니다. 예, 물속에서 봐도 사이즈 좋은데, 어, 엄청 크네요. 예. 자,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역시 달인 같습니다. 아, 어, 또, 예, 또, 아, 떨궜는데, 예. 낚시 바늘이 상태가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예, 놓치질 않았습니다. 떨어졌는데. 자, 또 쿨러로 들어가고 있는데, 역시나 꼬랑지는 나옵니다. <laughs> 얼마나 큰지. 자, 이상, 예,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